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넥티드유 박경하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올 한 해는 조금 더 안전한 사회가 되어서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열리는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EndNote 두 번째 시간으로 PubMed나 Embase, Cochrane Library 같은 주요 해외 의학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어떻게 반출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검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PubMed나 Embase, Cochrane Library 등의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반출시켜서 관리를 많이 아마 하실 텐데요. 오늘 그 방법을 저랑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ubMed에서 검색한 결과를 반출시킬 때에는 검색한 결과 페이지에서 Send to 그리고 하단에 Citation Manager 버튼을 클릭하시고 보여지는 팝업 창에서 어떤 서지를, 어떤 결과를 반출시킬 것인지 선택하시고 Create File을 누르게 되면 검색 결과가 EndNote로 반출이 되게 됩니다. 한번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크롬을 활용해서 COVID nineteen MeSH term으로 검색을 해보았는데요. 사만 칠천백삼십 건의 문헌이 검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 앞에 맨 위에 세 개의 문헌을 EndNote로 반출시키고자 하는데요. 그때는 세 개의 문헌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에 Send to 버튼을 클릭하고 위에 보여지는 하단에 Citation Manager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보여지게 됩니다. Selection에는 보통 세 개의 옵션이 보여지는데요. All Result on this page는 이 페이지에서 보여지는 모든 검색 결과를 반출하겠느냐라는 그런 의미고요. 두 번째, All Result는 이 페이지와는 상관없이 검색된 사만 칠천백삼십 건을 모두 다 반출하겠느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All Result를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메시지가 보여지죠. 최대 만 개의 서지만 반출이 된다라고 보여지는 메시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election을 누르게 되면 선택한, 당신이 선택한 세 개의 문헌만 반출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개만 반출할 것이기 때문에 Selection을 클릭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Create File을 누르게 되면 네, 크롬에서는 이렇게 하단에 어떤 파일이 다운로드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된 파일을 클릭하시게 되면 EndNote가 이렇게 실행이 되면서 EndNote에 세 개의 문헌이 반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EndNote가 실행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에러가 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반출하기 전에 EndNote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는 것도 권장해 드리고요. 그리고 EndNote 어떤 라이브러리에 반출이 되느냐, 가장 최근에 열었던 라이브러리에 반출이 되기 때문에 새로운 라이브러리에 반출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하나의 라이브러리를 생성한 후 PubMed에서 반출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반출이 안 되었다 혹은 이렇게 자동으로 클릭했더니 에러 메시지가 뜨더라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수동으로도 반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반출하고자 하실 경우에 똑같이 여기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이때는 한번 제가 All Result on this page에서 열 개의 문헌을 한번 같이 반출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Create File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또 네, 어떤 파일이 다운로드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EndNote를 실행하시고 EndNote에서 파일에 좀 밑에 내려가시면 Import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파일을 누르시고 다, 그 파일이 다운로드 된 폴더를 찾으시면 돼요. 저는 다운로드 폴더에 있고요. 여기서 방금 제가 받은 열 개의 파일을 열 개가, 열 개의 문헌이 다운로드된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여, 네, 파일이 선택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Import 옵션에서 그 데이터베이스 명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저희는 PubMed에서 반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PubMed를 선택하고 Import를 누르게 되면 네, 이렇게 문헌이 열 개가 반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ported Reference에서는 제가 방금 전에 반출 받은, 반입받은 열 개의 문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All Reference에서는 기존의 세 개의 문헌 플러스 방금 받은 열 개의 문헌 총 합쳐서 열세 개의 문헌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크롬에서는 이런 식으로 어, 보여졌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버튼을, 아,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똑같습니다. Send to에서 Citation Manager, 그 다음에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한번 All Result on this page로 선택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Create File을 누르게 되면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이렇게 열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보여질 거예요. 여기서 열기를 누르게 되면 네, 이렇게 메시지가 한번 보여지고 허용을 누르게 되면 EndNote가 자동으로 열리면서 또 방금 전에 열 개의 문헌이 또 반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반입하고자 하실, 반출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열기가 아니라 저장 혹은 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PubMed에서 방금 전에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반, PubMed에서 반출하는 방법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Embase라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 결과를 반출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Embase는 유료 데이터베이스라서 제가 접근 권한이 있지 않아서 이렇게 캡처 화면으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mbase에서도 검색한 결과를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한 후에 그 검색한 결과에서 반출하고자 하는 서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를 선택하고자 하실 때는 전체 그 결과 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일부를 선택하고자 하실 때는 그 article마다 앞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Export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런 팝업이 보여질 겁니다. 그리고 포맷을 알아이에스 포맷, EndNote가 포함된 알아이에스 포맷으로 선택하시고 네, 하단에 Export 버튼을 누르게 되면 EndNote로 자동 반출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Ovid 플랫폼의 Embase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마찬가지 방법입니다. Ovid에서 검색한 결과 페이지로 이동을 하신 후에 여기 왼쪽에서 내가 반출하고자 하는 서지를 결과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조금 상단으로 올라가면 Export 버튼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Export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포맷을 EndNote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를 어떤 abstract만 포함하실 건지 뭐 타이틀만 포함하실 건지 이렇게 필드를 선정하실 수가 있고 다 선정하신 후에 하단에 Export 버튼을 누르게 되면 Ovid 플랫폼의 Embase에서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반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Cochrane Library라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반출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검색한 결과에서 Select All 혹은 일부 문헌만 선택하시고 Export 뭐 Selected Citation 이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알아이에스 EndNote 포맷을 선택하시고 다운로드를 누르게 되면 EndNote로 네, 반출시킬 문헌이 준비가 되고요. 그때 클릭하시게 되면 그 다운로드된 파일을 클릭하시게 되면 EndNote가 자동 실행이 되면서 그 선택했던 문헌이 EndNote로 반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Cochrane Library는 유료 데이터베이스이지만 그 저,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반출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MeSH term에서 코비드 나인틴으로 제가 검색을 했고요. 여기는 검색 결과가 탭마다 다릅니다. 나중에 Cochrane Library에 대해서 소개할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이 모든 검색 결과를 반출하고자 하실 때에는 탭마다 반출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첫 번째 Cochrane Review에 있는 스물다섯 건의 문헌 중에 일 번과 이 번 article을 반출하고 싶어요. 그래서 클릭하신 후에 여기 Export Selected Citation 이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서 여러 가지 포맷이 있죠. 저는 EndNote를 활용할 거니까 RIS EndNote 포맷을 선택한 후에 abstract까지 포함하고자 하실 경우는 여기 체크박스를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운로드를 누르게 되면 크롬에서는 동일하게 네, 어떤 파일이 다운로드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도 마찬가지로 열기, 저장 버튼이 보여지게 되고요. 열기 하게 되면 자동으로 EndNote가 팝업이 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수동으로 EndNote에서 반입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크롬에서는 이렇게 다운로드 파일이 선택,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생성된 다운로드 파일을 클릭하시게 되면 네, EndNote가 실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EndNote가 이렇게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선택한 두 개의 문헌이 EndNote로 반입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Cochrane Library에서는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반입시킬 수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PubMed나 Embase, Cochrane Library에서 검색한 문헌을 EndNote로 반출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Export 버튼이 어디에 있는지만 잘 찾아보시면 그렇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반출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글 스칼라에서 검색한 결과를 EndNote로 반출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시간이 된다면 리스나 뭐 케이엠베이스 같은 국내 데이터베이스에서 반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네, 뵙겠고요. 어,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커넥티드유 사이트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